미국과 중국 사이의 그 갈등이요, 지금 막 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지요. 그런 말이요. 이상하지 않은 그런 언쟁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시진핑은 바이든한테 불장난하면 불에 타 죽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바이든은요, <laughs> 바이든은 대만의 독립을 지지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시진핑은 우리는 대만의 독립과 분열, 외부 세력의 간섭을 결연히 반대하며 어떤 형태의 대만 독립 세력에게, 어떤 형태의 대만 독립 세력에게든 어떤 형태의 공간도 남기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중국의 국가 주권과 영토의 완전성을 결연히 수호하는 것은 14억 중국 인민의 확고한 의지이며 민심은 저버릴 수 없으며 불장난하면 반드시 불에 타 죽는다. 야, 미국 대통령하고 중국 주석하고 서로 나누는 전화 통화를 해서 나누는 대화가 여러분 이 수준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대만이요. 대만이 그러니까 유엔 상임이사국에서 대만에서 중화인민공화국에서 그 중국 본토에 있는 중국 공산당으로 바뀌면서요. 중화인민공화국으로 바뀌면서, 그게 어떻게 돼요? 중화인민공화국, 아무튼 대만이 뭐였죠? 대만이 원래가 뭐죠? 중화 무슨 공화국이죠? 쟤네들이 지금 중화인민공화국, 아무튼 헷갈리는데 순간적으로 대만에서 중국으로 지금 그 공산당으로 넘겨줄 때 미국이 대만의 안보는 침략은 안 당하도록 너희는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미국이 대만과 하나의 중국 정책에 대해서 그렇게 말은 하는 거는 오케이 하지만 니네가 대만을 쳐들어가는 건 그거는 용납 못하지. 이게 사실상 미국의 입장인데 그걸 미국은 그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 않죠. 이게 외교죠. 외교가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장은 뭐 이런 거지만 너희가 말로 하는 건 인정해줘. 근데 행동으로 중국, 대만을 직접 지배하겠다 이런 건 안 되지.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서로 대만 문제를 가지고 설전이 오고 갔는데 문제는 여러분 오늘 큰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무슨 사건이냐면요. 펠로시 하원의장이 지금 대만을 방문을 할지 안 할지 모르는 상황인데요. 중국에서 펠로시를 요격한다. 뭐 대만으로 가는 비행기, 펠로시가 탄 비행기가 대만으로 들어가면 요격해야 된다. 누가 그랬냐면 환구시보 전 총편집장이었던 후시진, 이름이 여러분 후진핑이 아니 후신의 집안인데 후시진인데, 환구시보 전 총편집장이었던 후시진이 트위터에 펠로시가 탄 항공기를 격추해야 된다고 그렇게 위협을 했어요. 그래서 트위터는 그 트위터 계정을 폭파시켰죠. 후시진의 트위터 계정이 폭파되는, 차단되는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렇게 되니까 미국의 또 폭스TV가 또 발각한 거예요. 폭스TV가 어떻게 나왔냐면, 야, 저기 후진, 지금 중국의 그 환구일보면 여러분, 중국의 관영지 같은 거거든요. 중국의 당보 같은 겁니다. 대외적으로 얘기하는 당보 같은 건데, 그 당보에다가 뭐? 우리 하원의장의 비행기를 요격해야 된다는 걸 전 편집장이 얘기를 해. 그래서 백악관 어떤 입장이냐고 폭스TV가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백악관도 백악관이 입장은 아직 확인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되고, 지금 이거에 대한 답변을 회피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예요. 인도태평양 지역 순방, 그러니까 인도태평양 지역 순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낸시 펠로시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는요, 여러분 민주당 사람입니다. 민주당 사람이고 미국 하원 의장이에요. 그렇죠? 지금요 어떻게 하고 있다? 바이든 대통령이 전면에 나서서 있는 거와 또 다리 당에서 있잖아요. 당에서 이렇게 대통령을 서포트하는 행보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거국적으로 간다는 거죠. 거국적인 거에서 맨 처음엔 대통령, 그 다음엔 여당, 그 다음엔 야당까지 가면 이제 공화당 의원들까지 이렇게 같이 가버리잖아요. 그럼 진짜 거국적인 미국의 입장이 되는 거죠. 자, 인도태평양 지역 순방 계획을 공식 발표하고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한국, 우리나라도 여러분 방문하고 일본도 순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순방 일정에 대만에 대해서 방문 예정에 대만에 대한 언급이 없는데 방문이 예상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습적으로 펠로시가 기습적으로 대만에 갈 것이다라는 예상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협박을 하겠다고, 격추를 하겠다고 협박을 한 겁니다. 자, 막장 협박이죠. 그런데 이게 여러분, 이 막장 협박이 그냥 여기서 그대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자, 격추 전쟁 불사, 대만행 가능성 펠로시 막장 협박을 했는데, 그러면 펠로시 의장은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문제가 벌어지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중국이요, 대만서 126km 최단거리 수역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만을 향해서 중국이 대만을 향해서 실탄 사격 훈련을 하는 와중에 이런 설전들이 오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은 대만 상륙작전 그리고 대만 점령을 이제 전제로 한 그런 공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공격 훈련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공격 훈련을 하고 있는 와중에 그 바이든한테 불타 죽는다 이런 얘기하고 펠로시 대만 오기만 막 격추할지도 몰라 이런 식의 경고를 관영 매체의 전 편집장 등을 이용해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대만 방공식별구역 ADIZ라고 부른다는데 ADIZ 이렇게 부른다는데 거기다가 지금 중국이 계속 전투기 띄우고 이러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 그냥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일단요. 지금 홍콩을 완전히 중국이 휘어잡았잖아요. 이제 민주화 탄압하고 요새 이제 뭐 행정장관서부터 싸그리 완전히 중국 홍콩의 그런 색채를 자유롭던 색채를 싹 빼고 중국의 직영점처럼 만들어 버렸잖아요. 그러면서 금융업에서 전쟁업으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대만 침공 거점화하는 홍콩 이렇게 나옵니다. 천혜의 군사 거점 조건을 갖췄다. 대만까지 전투기로 13분이다. 홍콩의 군사적 가치에 무게가 되면서 전쟁 시 물류 인프라도 완벽하다 그러면서 홍콩을 대만 전쟁의 전초기지화하는 작업이 지금 중국이 벌이고 있다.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 지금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점점 점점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한 나라가 더 입장 표명을 했어요. 영세 중립국 스위스라고 하죠. 영세 중립국 스위스는 계속 이런 일에 끼지 않는데 스위스가 여러분 입장을 내놓고 있어요. 중립국 벗어던진 스위스, 중국 대만 침공하면 EU 제재에 동참하겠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스위스가 영세 중립국으로서의 지정학적 위치를 가지고 있는 게 뭐 독일, 프랑스, 오스트리아 제국 이 사이에서 낑겨 있을 때나 영세 중립국이지, 지금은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독일 제국, 뭐 프랑스, 이탈리아 전부 다 한 덩어리인데 거기 가운데 있다고 영세 중립한다고 적성국가끼리 사이에 중간에 끼어 있는 게 아닌데, 스위스가 중립국으로서 지금 뭐 금융도 지금 뭐 케이먼 제도니 기타 등등 해가지고 금융에서의 영세 중립국으로서의 그 뭐 비밀 계좌 유지하던 그런 메리트도 점점 사라지는데, 스위스가 계속 중립국인 게 국익이냐? 스위스가 더 이상 중립국인 게 국익이 아닌 상황이 벌어지죠. 그런 상황에서 스위스도 지금 중국이 대만 침공하면 EU 제재에 동참하겠다라는 입장을 내놓은 게 7월 31일 오늘, 어제죠, 어제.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세상 돌아가는 게 뭐예요? 점점 세상에 중간지대는 없는 거예요. 스위스마저 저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한편, 그리고 미국과 서구가 한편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 중간지대에 없는 싸움이 전개가 되는데 지금 핵무기를 제외한 재래무기의 준비 상태가 서방이 너무 병신 같다는 거야 지금요. 그러니까 미국만 있고 미국하고 여러분 지금 서방에서 군사적으로 여러분 이 준비 태세가 돼 있는 나라가 사실상은 육군 기준으로 두 군데밖에 없는 거예요. 미국하고 대한민국. 그리고 지금 폴란드가 지금 아주 빠르게 무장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뭐냐면 군수 산업까지 군수, 그러니까 탄약 생산, 군수 생산, 그리고 보급, 그리고 전쟁 체제, 동원 체제까지 해서 싹 다 갖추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지금 유럽에 없는 거예요. 유럽에 있는 자주포 다 합쳐도 우리나라에 있는 자주포의 반이나 되나? 지금 여러분 폴란드가 우리나라한테 무기 많이 사가는 것도 폴란드가 여러분 무기를 망실 처리하고 우크라이나에 있다가 우리니까 무기 잃어버렸는데 우크라이나가 있네 이러면서 뭐 눈 가리고 아웅 하듯이 식으로 지금 우크라이나에다 무기를 밀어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러분 우리가 중간지대에서 뭐 러시아도 좋고 중국도 좋고 이런 상황이 아니야. 보니까 세계 정세가 이렇게 급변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정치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여러분 지금요 8월에 우리가 치포 동맹에 가입하게 되면 9월부터 중국은 우리한테 지랄지랄 개지랄을 할 거고요. 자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 전국은 우리가 알던 세상은 우리가 알던 냉전 끝나고 30년 동안의 그 평화로운 시대는 끝나고 전 세계가 막 가치사슬 체계하고 다 진영을 갈리고 나눠지면서 비효율이 극대화되고 물가는 오르고 생활 수준은 떨어지고 난리가 날 겁니다. 그게 다시 제대로 돼서 질서가 잡히기까지 몇 년 동안의 혼돈이 있을 거고 그 혼돈 과정에서 우리가 이데올로기죠. 역사를 이해하고 이데올로기를 제대로 학습하는 그런 과정이 없으면 우리가 여러분 잘못하면 자유민주주의 넘어갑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이제 진짜 다시 역사와 이데올로기를 재무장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면서 우리도 중간지대에 있을 수 없고 우리는 미국 편이죠. 미국 편이고 미국 편인 거는 여러분 일본 편이기도 한 겁니다. 영국 편이기도 하고. 뭐 옛날에 역사에서 우리는 식민지 어쩌고저쩌고 그런 찡찡거리는 소리 하면요 여러분 우린 죽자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나라 선진국입니다 여러분. 선진국이고 군수산업을 제대로 갖추고 있고 화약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탄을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즉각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이제 딴 나라들도 갖추기 시작하겠지만 지금 자유세계에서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중요한 나라입니다. 전차와 장갑차와 자주포와 탄약을 만들 수 있는 즉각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요? 군사적으로 우리가 제1번 타깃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전문적으로 야 한국에서 탱크하고 자주포하고 탄약을 찍어내서 지금 유럽으로 보내? 그러면 한국 먼저 조져야겠네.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여러분 이제 이게 전쟁이라고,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 총 쏘고 뭐하고 전쟁이 발발하기 이게 전이지만 그런 거의 전쟁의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시대예요. 설마란 생각은요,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80년 동안 거의 70년이죠. 70년 동안 여러분 평화였던 거 역사에서 흔치 않은 얘기예요. 다시 격변의 역사로 돌아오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냥 비리비리해서 우리가 뭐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너무 많은 나라다. 정신 차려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